본문 1입니다. 보시면 자, one of the best things 있어요. 자, one of 뒤에 최상급 형용사 오고 뒤에 복수명사 오고 있거든요. 자, 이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가장 무엇 무엇한 명사들 중 하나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것들 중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명사 온 건데, 자, 이 뒤에 보면은 gives가 동사죠. 자, travel이 주어고, 자, us가 있단 말이야. 자, give는요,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를 두 개 데리고 올 수 있거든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여기 that은요, 앞에 있는 이 give, 앞이 아니라 뒤죠? 죄송해요. 자, 뒤에 있는 동사 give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관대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얘가 앞에 있는 things를 꾸며주지. 그래서 여행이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것들 중 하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건데, 자, 핵심은 one이에요. 하나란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도 단수동사 나와야 돼. is. 자, 그 다음 이 뒤에 보시면 we've visited 해서 자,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 그렇다는 건 여기 뭐예요? 중간에 목적어, 관계대명사, 자, 목적격 관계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had 목적어가 지금 없죠. 그리고 we와 experience를 연결해주는 접속사도 없어. 그렇다는 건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관대, which 또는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관계사절 이렇게 experience를 꾸며주는데, 그래서 자, 우리가 방문했던 장소들의 기억과 우리가 그곳에서 겪었던 특별한 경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to hold on to 있죠. to 부정사인데 여기서는 부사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목적으로 해석을 해. 그래서 간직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합니다. In order는 이 뒤에 있는 to 부정사를 강조해주기 위해 쓰인 거예요. 없어도 전혀 문제될 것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자, these souvenirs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인데 자, to부정사가 왜 왔느냐? tend 뒤에 to부정사 오면요. 동사인 경향이 있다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to부정사가 와서 물건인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자, souvenir 주어고 doesn't have to be something. doesn't have to be 동사죠. 자, 그 다음 자, purchased. 자, 여기서는요, purchased 분사예요. 형용사로 작용이 돼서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줘요. 이 something이 구매가 되는 거니까 이제 수동형이 온 건데, 자, 선물 가게에서 구입한 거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in fact.
자, 그 뒤 보시면 자, the word souvenir means memory 있고, 자, so로 문장 하나 더 이어지는데, 자, 잠깐 볼게요. 자, 복합 관계 대명사 whatever가 왔는데, 자, 그 뒤에 brings 동사가 왔어요. 자, 그렇다는 건 얘가 이제 주격의 복합관계 대명사라는 얘기인데, 자, 왜 단수 동사가 왔느냐? whatever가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요. Anything that 또는 which 이렇게 바꿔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anything 단수잖아요. 그래서 brings가 오는 건데, 자, 그 뒤에 memories가 이제 목적어죠. 그래서 자, 여기 복합관계사 whatever가 잡고 있는 문장 자체가 하나의 주어가 돼요. 그래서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건 무엇이든지 이렇게 해석이 돼요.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건 무엇이든지 could be called 불릴 수 있다 souvenir로. 자, 기념품이라고 불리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what can we keep our souvenirs? 자, 그게 to preserve 와 있어요. to부정사인데 여기서는 부사예요. 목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보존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Let's look into. 자, 동사 나왔는데, 자, into는 전치사잖아요. 뒤에 명사 와야 되거든? 자, 얘는 그래서 뭐가 오고 있느냐. 자, 의문사 what이 잡고 있는 간접 의문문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what이 의문사이면서 뒤에 있는 동사 do의 목적어 역할까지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여행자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to부정사는 뭐냐? to부정사 부사예요. 목적으로 해석이 돼서 만들기 위해 이렇게 되는 거고, 얘의 목적어로 their travel memories 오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 온 거예요. make 사역동사랑 뒤에 원형 부정사 목적격 보어로 데려온 거 알 수 있죠? 본문 2입니다. 자, 동명사 주어가 and로 나란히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buying and taking 이렇게 되는 건데 기념품을 사고 사진을 찍는 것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can be가 동사고 good way 보어예요. 자, 그럼 얘는 뭐냐? to부정사 형용사로 작용해서 앞에 있는 way를 꾸며줘요. 그래서 여행을 기억하는 좋은 방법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자, 그 뒤 보면은 most of the time 돼 있는데, 자, 원래는 most 뒤에 그냥 바로 명사가 오는 게 맞아요. 그런데 얘 보시면 앞에 자, time 앞에 the가 붙는 걸 알 수 있어요. the가 붙으면 most와 of 사이에는 반드시 of가 붙습니다. 얘는 그냥 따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자, would store 돼 있죠. 자, 여기 would는 뭐냐면요. 과거 습관 나타내는 거예요. 무엇 무엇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그래서 보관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뒤에 동사 and 하고 look 연결되고 또 다시 그 뒤에 세 문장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데, 자, 나는 이것들을 어딘가에 보관하고 거의 보지 않았대요. 그러면 내가 보지 않은 거는 앞에서 얘기한 이 these things를 얘기하는 거죠. 복수니까 them이 와야겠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들이 내가 거의 보지 않아서 서서히 잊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뒤에 나오는 주어도 마찬가지로 they로 이어져야겠죠. 그리고 이것들이 잊혀지는 거니까 당연히 수동태가 와야겠죠. Be forgotten. 자, 그 다음 보시면 of는요, 전치사거든요. 전치사 뒤에 명사, 그래서 동명사가 온 거예요. 그래서 보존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자, in a more interesting and visible way라고 돼 있는데, 자, 이 way, 이 방법이 흥미를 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능동형의 형용사 interesting이 와야 맞겠지? 자, 그 다음 I started doing, 나는 시작했다 하는 것을, 자, 동사의 목적어 자리인데 start는 목적어로 to부정사도 같이 와요. 그래서 doing도 되고 to do도 되고. 자, 그 다음 자, when절 왔는데, 자, 내가 기회를 얻었을 때예요. 자, to부정사 여기서는 형용사로 작용해서 opportunity를 꾸며줘요. 그래서 여행할 기회 이렇게 되는데, 자, 누구랑 여행하는 거예요? 그게 one of my best friends. 자, one of 복수명사 오면은 명사들 중 하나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복수형이 온 거예요. 그래서 내 친한 친구들 중 한 명과 유럽을 여행할 기회를 얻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every 있죠? every가 오면은 뒤에는 무조건 단수명사가 와요. every는 무조건 단수 취급이 원칙이기 때문에, 자, 명사 수일치 때문에 넣은 거고요. 자, 그 뒤 보시면 when I returned home 이라고 돼 있어요. 자, return 자체가 돌아오다 라는 뜻인데, 자, home이 여기서는 부사예요. 집으로 라는 뜻이거든. 얘 자체가. 그래서 그냥 returned 오고 그 뒤에 바로 home만 넣어줘도 해석상 문제가 없습니다. 아, 여기 아마 사이에 전치사 to 넣어서 함정될 텐데 to는 절대 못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뒤부터가 주절입니다. 자, accumulate, 모으다라는 뜻인데, 자, 내가 집으로 돌아온 것보다 이 지도들을 모은 거, 이게 더 먼저 일어난 일이죠. 시제상 먼저 일어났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과거 완료 써주고 있습니다. 여기 문법 중요하니까 시제는 잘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세 문장 이어지죠. I thought, 난 생각했다. 자, 근데 그 뒤 보면 I could make a souvenir 해서 완전 문장 오고 있어. 그러면 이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that절 자체가 이제 앞에 있는 thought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것들로 기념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되는데, 자, 내가 기념품을 만드는 이 재료들은 뭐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앞에 나온 이 지도 가리키는 거지. These maps 복수니까 당연히 them으로 받아줘야겠죠? 자, 그 다음, 자, I began. 나는 시작했다. 자, by cutting 돼 있어요. By는 전치사라 뒤에 명사 오는데, by 뒤에 동명사 오면은 동사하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잘라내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자, 그 뒤 보면 showed 동사거든요. 그렇다는 건 여기 that은 얘를 동사로 받는 주어이면서 문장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까지 같이 하는 주관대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지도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위치도 가능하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 에펠탑, 성 베드로 대성전, 콜로세움 같은, 자, 우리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곳들을 보여주는 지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and가 연결되고 뒤에 동사가 와 있는데 얘는 앞에 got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나는 가져와서 붙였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내가 지도 조각들을 붙인 거는 앞에서 얘기한 이 ordinary plate 얘 얘기하는 거죠. 단수 명사니까 it으로 받아야겠지. 자, 그 다음 여기 using special glue 돼 있는데요. 자, using 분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동시동작으로 나타내주고 있거든요. 주어 설명해주면서. 그래서 이 내가 특수한 풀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능동 형태의 분사 using이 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I put a layer of sealant 오고, 자, 그 뒤에 so that 왔죠. 자, so that은요, 무엇 무엇 하도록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that이 접속사라서 뒤에 문장 오거든요. 그래서 the paper wouldn't fade or wear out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종이가 색이 흐려지거나 찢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e result is a wonderful decoration. 각각 주어 동사 있고, 자, 그 뒤에 보면 I 주어죠. 그 다음에 can look at이 동사인데, 자, look at의 목적어 없죠. 바로 everyday. 시간 나타내는 동사 왔지. 그렇다는 건 이 that은 뭐예요? 여기 look at의 목적어 역할과 문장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 같이 하는 목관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decoration을 꾸며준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장식품이긴 한데 내가 매일 볼 수 있는 장식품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자, 밑에 보시면요. 자, it is also terrifying, terrific reminder of every place. 자, 일단 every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무조건 단수 명사가 와야 합니다. 그래서 place고요. 자, 이 뒤에 보면 I visited 해서 주어 동사 문장 왔는데, 자, visited 목적어가 없는 게 보이지. 자, 얘도 뭐야? 그러면은 얘도 중간에 목관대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소는 장소인데 내가 방문한 곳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